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
네.
저희 마포예요. 네, <laughs> 민필름으로 예약 주셔서 전화 드렸고요.
네.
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?
네.
<clears throat> 근데 엄마, 할머니가 먼저 얘기해주는 건 엄마 목부터 관리하라는데 나 목이 자꾸 간다?
아, 그래요.
어, 목이 왜 이렇게 잠겼어, 여기가? 이렇게 안 좋다는데?
예, 자꾸 가- 이렇게 그때 기침 막 아픈 데로만 이렇게 계속 목이 감겨요. 잠겨요.
응.
목소리가 뭐 컨디션이 안 좋아도 감, 잠기고요.
그러니까 자꾸 할머니가 먼저 목부터 얘기한다. 자꾸 이렇게 얘기를 했었을 때.
네.
자, 그렇게 여기가 엄마 귀 좀 닫으라 소리도 있어요.
예?
귀 닫고 좀 살라고.
아, 귀 닫고 살라고?
어, 너무 낱말이 너무나 뭐라 그래야 돼? 꿀떡처럼 들린다고 해야 되나? 음.
예.
아닌 거 알면서도 넘어가는 거 있다 그러는데?
예. 어, 예. 아, 아니, 그때는 그 생각은 못했어요.
음, 그때는 못했어, 이거. 그러니까 내 엄마 같은 경우에는 자꾸 낱말을 듣고 투자를 한다거나 돈을 빌려주면 안 되는 팔자야.
네.
음, 해놓고서는 매일매일 후회만 한다 소리 있는 거. 엄마 약 먹는 거 있어요? 나 약 먹는 거 보이는데?
지금은 아까 병원 가서 그 그냥 그 약 타왔어요.
음, 아, 음.
아까 너무 아파가지고 병원 갔다 왔어요.
그러니까 원래 안 먹다 좀 다시 먹는 거죠?
네.
어, 자꾸 약 먹는 것부터 먼저 보여줘. 엄마 근데 지금 잠도 못 자?
잠도 잘 못 자겠어요. 막 이거 이거 생각하면 가슴이 벌렁거리고
음.
막 한숨만 나오고 막 잊어버리자는데 잊어버리지가 않고 막 이제 또 나머지 막 일이 막 생기니까 이제 어, 해결된 게 하나도 없으니까.
그러니까 나도 지금 우라통이 터져서 막 숨도 거칠어져요, 막.
네.
근데 엄마 지금 상황에서 얘기를 하자면 내가 아무리 캔다고 하더라도 발버둥 치더라도 안 될 때는 지금 안 돼.
네.
그죠? 왜냐면 지금 연락 끊긴 사람은 누구예요?
다, 어, 다 끊겼죠. 다 보이스피싱을 아니 보이스피싱을 당했다니까요.
음, 다 끊겼어요?
이제 제가 이제 빚이 있어서 예, 보, 그러니까 빚이 있어가지고 그 빚을 이제 그 고리로 썼단 말이에요.
나 보이스피싱 몰랐어. 음, 음,
그러니까 낮은 이율로 바꿔주겠다고 해가지고 핸드폰을 했는데 이 핸드폰 자체가 그 사람 내가 해킹을 당한 거를 해킹을 당한 거를 이 말이니까 저는 그러니까 그 뭐 신용평점인가 올려주겠다고 막 그래서 이제 그 이제 다른 데서 대출을 받고 걸 또 거기에 다시 갚으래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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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갚았는데 저는 다 갚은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다 가운데서 자기네가 다 가져가 버린 거예요.
음. 아니, 근데 엄마 이거 일 터지기 전에 중간에 한 번 또 통화한 적 없어요?
예,
그 사람 말에?
예,
없어요? 아예 한 번도?
네,
그러고 나서 딱 끝난 거야, 이제 이 관계들이?
예.
이게 그 이렇게 또 하면 이제 제가 신고도 다 하고 막 해가지고 내 돈 돌려달라고 막 그 카톡으로 막 남겼는데 그건 자기네가 중국에 있어서 어쩔 수 없고 이제 뭐
음, 음. 그러니까 중간에 그런 중국에 있었고 연락했었던 거 있잖아요. 그죠, 엄마? 어, 근데 방금 없다 그래.
네네네.
할머니가 있다고 내가 지금 물어봤는데.
예예예예.
자, 그거 먼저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 이러쿵 저러쿵 얘기 다 필요 없어요, 엄마. 이 사람 돈을 받을지 안 받을지가 제일 지금 궁금한 거잖아요.
네.
그죠?
네.
음, 엄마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서 못 받아.
못 봤죠.
어.
아, 못 봐요. 그러니까 이거 다 벌써 그 통장에서 다 땄고 다 가져가 버렸대요.
그러니까 난 몰라. 뭐 보이스피싱 뭔지 모르겠고요. <clears throat> 그런 얘기 들은 적 없었고 엄마 낱말 들어가지고 많이 잃었었다 그 얘기만 하셔가지고 내가 지금 얘기는 드린 거고요.
네.
음, 어쨌든 중요한 건 돈을 받냐 안 받냐만 얘기를 하면 진짜 못 받아.
네.
이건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. 내가 무당이지만. 어, 점이, 점은 보겠지만 대신에 엄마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은 너무 나를 파고 있는 게 있어, 엄마가.
네.
물론, 물론 당연한 일이겠지만. 음, 음,
그러니까 막 죽, 죽을까도 생각을 해봐도 아예 때문에 못 죽겠고.
어떻게. 그건 아니고요, 엄마. 어쨌든 지금은 조금이라도 추스려서 일어나야 되는 게 조금 우선이에요.
네.
자꾸 할머니도 아까도 맨 처음에 내가 얘기는 안 했지만 입으로 마음으로 옥짓는다 소리 했었거든요, 할머니가.
네.
그게 죽고 싶다고 얘기하는 거. 그래서 나는 그 할머니가 그 말씀해주기 전에 약 먹는 걸 보여주길래 내가 약 먹는 것도 내가 얘기를 한 거야.
네. 네.
혹시나 엄마가 다른 생각할까 봐.
네.
어,
다른 생각은 안 해보세요.
어, 그런 거 하지 말고요. 엄마 조금만 편안하게 가지려고 노력해봐요. 차라리 내가 이 정도에 대한 경험을 해서 앞으로 또- 또다시 이럴 만한 그런 기회가 생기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도 되잖아요.
아, 그러면은 이제 또 이제 저도 또 가해자가 돼버린 거예요.
음,
이제 그, 그 사람 내 돈도 통장에 해가지고 또 사기를 당했다고 저한테, 그러니까 그럼, 그럼 경찰에서 조사 봐야 되지.
음, 음, 음. 어, 그,
그러니까 그 경찰에서 걱정하지 말라고는 하는데, 그러면,
어, 내가 그래서 지금 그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, 엄마.
네.
네, 희망을 하나 가질 만한 이유는 지금 이 관재는 오래 지나면서 같이 풀려서 나갈 거예요. 나 딱 이월 달 보여.
아,
어,
아, 그러니까 뭐, 뭐, 뭐 사람이 사는 거 사는 것 같지도 않고, 어디 이제 돈이 하나도 없으니까 지금 어디 가서 요청을 해야 되나, 파산 신청을 해야 되나, 정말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이렇게 보다 막 아파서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보니까는 저 무료 점사를 봐주신다고 하더라고요.
네네.
그래서 음 그래서 한번 아 한번 해보자 이거.
자, 이거, 어, 이거 해결될 점은 하나 말씀드리자고 얘기를 하면은 또 하나 얘기해 주시는 게 그거 경찰서에서라든지 주변에서라든지 이거에 대한 이 사건에 대한 일을 풀어나가면서 풀어나갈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줄 거래.
네, 네,
엄마한테 스스로. 대신에 엄마가 제일 지켜줘야 됐던 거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너무 나를 파지 않는 거. 그리고 이제는 거기서 하는, 그러니까 내가 또 해주고 싶은 말이 어, 거기서 해주는 말까지 다 거짓말로 이제 대신 돌, 대체해서 듣지 않기로.
네.
무슨 얘기인 줄 알겠죠, 엄마? 왜냐하면 어느 한 사람이 진짜 다 진실을 얘기해주고 옳은 말만 해줘도 엄마가 거짓말이라고 받아들이면 다 그게 거짓말이 되는 거니까. 물론 앞에 사건도 있었고 상처도 있었고 이랬어서 어, 다시 그게 건드려진다고 한다고 하니까 이제 나- 내가 스스로 내가 보호하겠다 지금 이런 식으로 조금 돌려서 나갈 수 있는데 괜히 그러면서 풀어 조금은 쉽게 풀어 나가서 상황까지 나는 꺾어서 나갈까 봐 그게 조금 걱정인 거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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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음, 근데 엄마 진짜로 여기 기관지 계속 관리하라 그래. 한 번 아프면 크게 아플 사람이라는데 엄마는.
예. 그래서 병원에서도 이렇게 조금만 하면 금방 병원에 오라고 그러셔요.
음. 그러니까. 그래서 엄마 일단은 뭐 이런저런 일도 있었지만 엄마 몸이 우선이야.
예. 예. 그럼 앞으로는 좀 괜찮겠어요. 제가 살아갈 수나 있, 있기는 하겠죠.
그럼요, 엄마. 이거는 잠깐 스쳐 지나가는 바람이에요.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 정도 해서 넘어갈 수 있는 거 더 크게 안 지나간 게 어디야. 그죠? 어떤 사건이고 어떤 일이든 어떤 관점으로 어떻게 바라보냐에 따라서 조금 더 많이 달라지는 경향도 있잖아요.
아, 네.
음, 그러니까 지금 해줄 수 있는 말은 엄마한테 위로밖에는 없어.
네, 감사합니다.
음,
그래도 좀 이게 그게 그런 하나라도 좀 돈은 뭐 어차피 못 받은 못 받는다 치고 그 조금이라도 이렇게 그 경찰에 뭐 제가 뭐 전과자가 된다든지 뭐 그런 뭐 연루 연루만 안 돼도.
음. 어, 그러진 않아요. 음. 음, 그러진 않아요. 왜냐면 이게 내용이나 난 모르겠어. 근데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다 있었고, 어느 정도 엄마가 서면으로 뭘 낸 건지 종이 같은 게 쌓여있는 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보고 있으니까 이런 관재는 엄마한테 크게 뭐 이렇게 화살이 돼가지고 발목 잡혔다 소리는 없어요.
예. 아유, 감사합니다.
아니야, 나는, 나는 그대로 저 말씀 전해드리는 것 뿐이에요.
하나라도 아유,
그러니까 대신에 아까 나랑 약속했던 거 너무 이제 가슴으로 마음으로 입으로 옥짓지 말고 엄마 조금만 이게 좀 유해질 수 있게끔만 해줬으면 좋겠어.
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저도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돼가지고 연락하게 돼서 제 말이 조금 이렇게 위안이라도 됐으면 좋겠네요.
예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